자, 공유물 분할을 기본을 보셨고 이제 공유물 분할 절차를 봅니다. 그러면 앞에서 여러분이 공유물 분할이 왜 지분의 교환 또는 지분의 매매가 본질임을 아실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여러분이 앞에서 보셨듯이 어떤 형태로든 이렇게 지번 칠 번지에 대해서 A가 이분의 일, B가 이분의 일 지분씩 가지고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 땅, 이 땅, 이 땅을 어떻게 분할할지 이 두 사람이 협의로 이렇게 분할을 하겠다. 아니면 이렇게 분할을 하겠다. 혹은 이렇게 분할해도 상관없습니다. 어떤 형태로든 이분의 일 분량적으로 이렇게 분할만 되면 협의가 성립하는 겁니다. 그런데 이 땅을 보면 A는 이렇게 분할하고 싶고 B는 이렇게 분할하고 싶고 이렇게 안 맞을 수 있죠. 그죠? 그러면 재판으로 갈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재판상 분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이런 형태를 통해서 협의 또는 재판으로 분할이 결정됩니다. 분할이 결정되면 바로 등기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. 뭘 해야 되냐면 칠 번지가 가지고 있는, 가지고 있는 대장이 있죠. 칠 번지 대장, 대장을 먼저 분필하는 절차로 들어갑니다. 예. 땅으로 전제했을 때 토지 대장을 먼저 분필합니다. 즉 칠 번지가 이렇게 돼 있죠. 그죠? 그럼 이 땅을, 이 땅을 지금 분량적으로 볼 때 이렇게 쪼갰죠. 이렇게 쪼개서 이렇게 갑니다. 그러면 기존에 있던 칠 번지가 이만큼만 가져갑니다. 칠 다시 일 번지를 새로 만듭니다. 하나의 번지를. 그래서 이렇게 분량적으로 가져갑니다. 그래서 두 개로 이렇게 나눠진 형태로 대장을 분필하는 절차를 먼저 거칩니다. 그래서 이러한 대장 분필 절차를 거친 대장을 먼저 이렇게 완성하고 난 다음에 이것을 원인 서면으로 분필 등기에 들어가는 것입니다. 따라서 대장 절차가 먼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셔야 된다. 이게 선행 절차입니다. 이게 먼저, 먼저 오는 절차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땅을 분량적으로 먼저 분할해 놨죠. 이렇게 땅덩어리를 지분을 부여해서 두 개를 만들어 놨습니다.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. 왜 그럼 등기 절차를 거치느냐? 땅을 분할해 놨지만 분할된 땅에도 공유의 특징상 똑같이 이분의 일 지분씩 똑같이 가지고 있죠. 이렇게 지분을. 땅을 아무리 쪼개도 이분의 일 지분은 변하지 않아요. 해당 땅에. 그러면 이 지분을 옮겨줘야 돼. 지분을 옮겨주는 절차가 바로 등기 절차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분필하는 절차와 등기하는 절차는 엄연히 다른 절차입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등기부 등본에 이런 형태가 됐습니다. A, B가 각각 이분의 일 지분씩 칠 번지, 칠 다시 일 번지에도 똑같이 이분의 일 지분씩 가지고 있죠. 그죠? 이것을 어떻게 바꾸느냐. 여기를 만약에 칠 번지를 A 소유로 하고 싶다, B 소유로 하고 싶다. 그러면 A가 가지고 있는 이분의 일 지분을 얘한테 이렇게 지분 이전합니다. 여러분 이 앞 시간에 배우셨죠. 그죠? 공유 지분 이전 방법으로 이전을 합니다. A가 가지고 있는 공유자 지분 전부 이전 이렇게 합니다. 그러면 이, 이 해당 칠 번지의 땅은 B가 단독 소유하는 형태가 돼버렸죠. 그죠?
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는 A가 단독 소유하겠죠. 그죠? 따라서 이때는 B가 가지고 있는 공유자 지분 전부 이전해서 이 사람한테 줘버립니다. 이렇게. 이처럼 공유물 분할의 본질은, 본질은 해당 지분의 교환 또는 지분의 매매 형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이것을 등기부 등본으로 정리해보면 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공유물 분할 등기 형태를 보겠습니다. 자, 칠 번지가 칠 번지의 등기부입니다. 이렇게 땅을 쪼개서 등기부 등본을 보니까 공유자로 이렇게 돼 있죠. 공유자 지분 이분의 일 A, 이분의 일 B 이렇게 돼 있죠. 그죠? 이제 여러분들이 앞 시간에 공유지분에 대해서 배우셨으니까 보실 수 있죠. 이 등기부 등본을. 자, 그런데 A 지분 전부 이전으로 등기가 이전했습니다. 그래서 A 지분이 전부 B한테 이전했습니다. 이분의 일이. 그럼 기존에 가지고 있는 이분의 일과 A가 가지고 있던 이분의 일 지분을 합쳐서 소유자 형태가 돼버렸죠. 그래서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자격이 바뀌었죠. 위에 공유자에서 이렇게 소유자로 바뀌었죠. 그죠? 그래서 B가 온전히 지분 이분의 일과 이분의 일 합친 일의 지분, 완벽한 지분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. 이런 형태로, 이런 형태로 등기를 하게 됩니다. 마찬가지로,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어, 소유자 A 형태로 왔죠. 그죠? 따라서 B가 가지고 있는 지분을 전부 이전하게 됐죠. 그죠? 이렇게 소유자로. 그러면 기존에 가지고 있던 A 이분의 일 지분과 합쳐서 완벽한 소유권 일이 탄생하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칠 다시 일 번지에 이렇게 등기부등본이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그죠? 생성되게 되겠죠. 이쪽은. 이쪽은 변경 등기가 일어나게 되겠죠. 그죠? 소유권 이전에 대한 이런 형태로 등기부가 새로 하나 개설되는 형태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러한 등기 두 개는, 두 개는 반드시 동시에 신청할 필요가 없습니다. 예, 별건으로 신청해도 되고, 얘 먼저 신청해도 되고, 위에 거 먼저 신청해도 무방합니다. 자, 이게 공유물 분할 등기 절차입니다. 특색이 있죠. 예, 대장부터 나온다는 점이 특색이 있습니다. 그래서 꼭 기억을 해주셔야, 이 시스템을 아셔야 공유물 분할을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.